제가 원장이지만 또 학부모 입장이기 때문에 학부모 입장에서 결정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하남에서 해법독서논술 미사강일 교실을 운영하고 있는 오혜민 원장이라고 합니다. 독서논술 과외 의뢰를 받았었어요. 그래서 독서논술 과외 의뢰를 받은 차에 저도 딸을 하나 키우고 있어서 같이 함께 하면 좋겠다 싶어서 공부방 창업을 생각하게 됐고, 그리고 급하게 이제 여러 교재들 상담을 받아보다가 해법독서논술을 만나서 바로 아, 이 교재다 하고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공부방을 하기 전에 13년 동안 주간지 그리고 인터넷 언론 기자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시사와 또 미디어 literacy 이런 부분들에 관심이 많았고, 또 그 부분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교재라고 생각해서 고르게 되었습니다. 기존 기사들하고 전혀 다를 게 없어서 아이들이 그걸 통해서 이제 시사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고 배경 지식도 늘릴 수 있고, 또 평소에 접할 수 없는 어휘들을 접할 수 있어서 저는 시사독해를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지사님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커리큘럼에 대한 이해 많이 도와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경력이 오래되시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하면은 아이들의 학습 능력을 올릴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언을 많이 해주셨어요. 처음에는 사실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어요. HME 국어를 이제 야심차게 시작을 했는데 아이들이 못 따라오는 아이들도 있었고, 시험에서 완전히 그냥 망쳐버리는 아이들도 있었거든요. 평소 실력이 그렇지 않은데. 그래서 아, 이게 사실은 양날의 <laughs> 검이구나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아, HME 국어 시험을 봐야 되겠구나. 왜냐하면은 지금 아이들이 어쨌든 현 주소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가슴이 아픈 부분도 있지만 꼭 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2년 동안 진행해 오면서 느꼈던 거는 교과 연계가 정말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중학교 수행평가가 이제 서논술형으로 많이 가고 있는 추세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아이들이 굉장히 쉽게 그 글을 채워넣는 걸 보면서 정말 효과가 있는 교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해법 독서 논술은 해법이다. 왜냐하면 원장님들하고 또 학부모님들, 학생들한테 솔루션이 될 수 있으니까 정말 말 그대로 진짜 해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법 독서 논술 커리큘럼만 믿고 그냥 꾸준히 3년만 <laughs> 열심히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해법 독서 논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